제가요 처음에 이 오십견하고 목 디스크가 있다고 그랬어요. 근데 그냥 침을 맞았거든요. 근데 원장 선생님이 이렇게 권유를 하셨어요. 봉독치료 해보는 게 어떠냐고, 염증에 효과가 많다 그래서 반신반의하고 정말 했어요. 근데 이제 치료 처음에 그 어떤 두려운 마음은 봉독이 뭐 맞으면은 되게 가렵고 심히 막 불편한 점이 많다고 그래 들었는데, 정말로 처음에는 맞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붕긋붕긋 막 솟아오르고 엄청 가렵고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그거를 선생님들이 그 가려움증은 호전되는 증거라고 그래서 나도 그렇게 믿고 계속 치료를 받았어요. 받았는데 정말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하지도 못했는데 이제 이렇게까지 올라가고 이렇게 너무 어 내가 아우 비싸고 아 힘들고 안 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었던 게 이제는 싹 가셨어요. 그래서 여기 원장 선생님 너무 친절하시고 또 말 잘 듣고 하니까 이렇게 내 몸도 깨끗이 나아지고 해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. 봉독 의심 말고 맞으세요. 정말 제가 체험했으니까요. 감사합니다.